늦은 공연을 마치고 귀가하던 남가수 박지현을 계속 뒤따른 의문의 여성. 팬들도 놀란 그녀의 충격적인 정체가 드러났다. 지난밤 한 무대 위에 화려한 조명과 열광하는 팬들의 함성이 잦아든 후 남가수 박지현은 언제나처럼 묵묵히 무대를 마치고 한적한 길을 걸으며 귀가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그러나 그날 밤 평소와 다른 이질적인 풍경이 함께 등장하면서 연예계와 팬들 사이에 크나큰 놀라움과 긴장감을 자아냈다. 한 매체가 단독 보도한 바에 따르면 박지현이 늦은 시간 공연과 각종 스케줄을 마친 후 고요한 밤거리를 혼자 걸으며 숙소로 향하고 있을 때 한 여성의 모습이 일정한 거리를 두고 계속해서 뒤따르는 장면이 CCTV와 현장 목격자들의 증언을 통해 밝혀졌다. 한적한 주차장과 골목길을 배경으로 펼쳐진 이 사건은 박지현뿐만 아니라 그를 아끼는 많은 팬들에게도 깊은 우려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당시 현장을 직접 목격한 시민은 박지현 씨가 홀로 걸어가고 있었고 그의 뒤를 누군가 조심스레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순간 심장이 멈출 뻔한 기분이었어요. 무슨 큰일이 생기는 것만 같았습니다. 라고 전하며 그의 안전에 대한 염려를 감추지 못했다. 동일한 날 박지현의 소속사는 내부 회의를 소집하고 즉각적인 경호 강화 조치를 취하며 현재 상황에 대해 즉각적으로 확인 중에 있으며 박지현 아티스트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며 공식 입장을 밝혔다. 소속사 관계자는 CCTV와 현장 제보를 토대로 경찰과의 협력을 통해 신속하게 대응 중이다. 지금은 정체불명의 여성을 파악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아티스트의 안전 확보가 최우선 과제라고 설명했다. 한편 SNS에서는 이 사건이 전파되자마자 팬들 사이에 다양한 의견이 오갔다. 처음에는 걱정과 불안이 주를 이루었으나 이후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면서 상황은 놀라움과 감동으로 전환되었다. 사건 발생 24시간 후 속내를 알 수 없는 의문의 여성이 바로 박지현의 친누나였던 것으로 밝혀지자 팬들은 한순간의 긴장을 떨치고 오히려 따뜻한 가족애에 감동을 받았다. 한 팬은 이런 상황에서 가족의 애정 어린 관심이 오히려 더 큰 감동을 준다. 인간적인 모습에 더 한없이 사랑하게 된다고 소감을 전하며 또 다른 팬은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상황이었다. 위험할 것만 같아 마음이 철렁했지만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어 다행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사건의 전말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날 밤 박지현은 오랜 스케줄로 바쁘게 움직이며 공연과 미디어 일정, 회의 등을 모두 마친 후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한적한 귀가길에 올랐다. 평소에도 무대 위에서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홀로 걷는 모습이 때때로 눈에 띄곤 했다. 그러던 중 밤의 정적을 가르며 흰색 모자를 쓴 박지현의 뒤를 한 여성의 모습이 서서히 눈에 들어왔다.
당시 그 여성은 검은 코트를 입고 있었으며 밝은 가로등 아래서 조용하게 걸음을 옮기던 모습이 포착되었다. 눈에 띄는 것은 그녀가 박지현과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며 끝까지 그를 뒤따른 점이었다. 현장을 지켜본 한 주민은 박지현 씨가 주차장으로 들어서기 직전까지 그 여성이 계속 그를 따라오던 것이 인상 깊었다. 어둠 속에서 이례적인 행동이라 순간적으로 모든 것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았다 라고 회상했다. 이러한 목격자들의 증언은 인터넷과 팬카페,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급속도로 확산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안전에 대해 궁금해하며 관련 소식을 주시하게 만들었다. 소속사 내부에서는 그동안 박지현이 지나치게 바쁜 스케줄로 인해 개인의 건강과 안전에 소홀해진 모습을 걱정한 목소리가 있었다. 여러 내부 관계자는 박지현이 요즘 식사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모습을 종종 보았고 이로 인해 그의 건강이 우려되기 시작했다며 누군가 그의 식사를 챙겨줄 수 있을까 하는 부모 같은 마음에서 그동안 그의 주변을 지켜봤던 것이라고 전했다. 실제로 사건 당일 박지현의 친누나는 공연과 회의를 모두 마친 후 자신이 직접 정성껏 준비한 도시락을 들고 소속사 인근을 찾은 것으로 드러났다. 두 사람의 관계는 오랜 세월을 공유한 가족 이상의 믿음과 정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어릴 적부터 무대에 서기 전부터 주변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고 그런 가운데 친누나는 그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이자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의 안부와 건강을 살피며 따뜻한 관심을 보내온 인물이다. 사건 당일 박지현은 한창 무대에서 본인의 카리스마와 열정으로 팬들과 소통하던 중에도 그를 누군가가 조용히 따라다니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사건의 전말이 언론과 팬들 사이에 전해지면서 한동안은 도대체 왜 누군가가 그를 따라다녔을까라는 의문과 걱정이 집중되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정황들이 맞물리기 시작했다. 소속사의 내부 조사 결과 그 의문의 여성이 바로 박지현의 친누나라는 사실이 드러나자 모든 이들의 얼굴에는 안도와 동시에 미소가 번졌다. 그녀는 박지현의 스케줄이 겹치고 바쁘다는 소문을 듣고 직접 챙겨주고 싶어 도시락을 준비해 온 것이었다. 얼굴을 맞대는 것에 부담을 느껴 멀리서라도 그의 안전과 건강을 확인하겠다는 따뜻한 마음이었지만 외부에서는 그 모습이 오해의 소지가 많아 큰 파장을 일으킨 것이다. 이런 반전 소식이 전해진 후 각종 매체와 방송에서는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 한번 조명하기 시작했다. 한 연예 전문 기자는 박지현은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빛나는 아티스트이지만 그 이면에는 가족에 대한 끝없는 사랑과 섬세한 배려가 숨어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난 따뜻한 가족애는 오히려 그의 인품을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가 되고 있다고 분석했다. 이어 연예계에서는 드물게 가족 간의 애정과 동료애가 이렇게 진솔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많지 않다며 그녀의 행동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박지현이 무대 밖에서도 진실되고 인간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고 덧붙였다. 또한 박지현은 사건이 전해진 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직접 팬들에게 자신의 안부를 전하며 걱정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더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 한마디는 오랜 시간 동안 박지현이 팬들과 쌓아온 신뢰와 애정에 대한 보답으로 받아들여졌으며 많은 이들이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댓글들을 달았다. 팬들은 이제는 가족과 함께 더욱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당신이 우리에게 준 따뜻한 마음은 언제나 기억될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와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한 가수, 그리고 따뜻한 가족 사랑을 가진 사람이기에 우리는 더욱 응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감탄의 목소리를 전했다. 이날 밤의 의문의 행적은 단순한 개인의 행동으로 치부되기 어려울 만큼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한편 박지현의 사건을 비롯한 이번 해프닝은 연예인 개인의 사생활과 안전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 최근 몇 년간 연예계에서는 각종 스케줄과 행사, 무대 공연 등으로 인하여 출퇴근 시간이나 귀가길에 안전하게 이동하기 어려운 상황이 잦았으며 이와 관련된 사건들이 사회 전반에서 논의되고 있다. 팬들과 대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안전이 우선이다라는 메시지를 다시 한번 새기게 되었으며 연예기획사와 관계기관들도 보안체계 강화 및 아티스트 보호에 더욱 만전을 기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이번 사건 이후 내부 보안 강화와 더불어 향후 스케줄 조율 시 아티스트의 이동 경로를 보다 신중하게 검토하고 팬들과의 직접 소통을 통해 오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심한 배려를 이어갈 계획임을 밝혔다. 또한 소속사는 이번 일을 계기로 아티스트의 안전과 건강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연예계 보안 체계를 재점검할 필요성이 있음을 절실히 느꼈다. 앞으로도 팬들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모든 조치를 취해 나갈 것이라고 언급하며 재발 방지를 위한 다양한 시스템 개선에 착수할 것임을 예고했다. 박지현의 친누나 역시 당시의 심경과 이유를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형이 요즘 너무 바빠서 자주 식사를 거르거나 몸이 지쳐 보이는 모습을 볼 때마다 무척이나 걱정이 됐다. 그래서 언제나 몰래 챙겨줄 무언가를 준비해두곤 했지만 이번에는 형이 홀로 귀가하는 모습을 보고 심장이 놓이지 않아 한참을 지켜보게 됐다. 내 마음이 이렇게 드러날 줄은 몰랐다며 진솔한 감정을 털어놓았다.
이어 형이 무사히 숙소에 도착하길 바라는 마음과 동시에 언제나 형 곁에서 그를 돌보고 싶다는 가족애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며 자신의 행동이 오해받게 된 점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했다. 형제 간의 따뜻한 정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주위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되어왔다. 박지현은 음악 무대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때도 늘 자신의 가족과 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있다는 사실이 그의 인터뷰와 팬카페에 자주 나타났다. 한 팬은 박지현 씨는 수많은 무대 위에서 눈부신 에너지를 보여주지만 그 속에는 언제나 가족의 따뜻한 힘이 깃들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오늘 사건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과 함께한 인간적인 면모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고 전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연예인들의 프라이버시와 보안 문제에 대한 논의가 다시금 촉발되는 계기가 되었다. 사회 각계각층에서는 연예인도 한 인간으로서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이런 사소해 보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안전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며 팬들의 관심이 오히려 그들을 보호해주는 하나의 힘이 될 수 있다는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 한 사회학 전문가는 이번 사례를 통해 볼 때 연예인들은 대중의 눈에 끊임없이 노출되지만 그들 또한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의 온정을 받으며 살아가는 보통 사람임을 인식해야 한다. 사생활과 안전 문제는 결코 가볍게 넘어갈 수 없는 중대한 문제라고 분석하면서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대중 모두가 한층 더 안전의식과 이해심을 갖게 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한밤중에 어두운 거리를 배경으로 벌어진 이번 사건은 결국 오해로 시작하여 따뜻한 가족애로 마무리되었지만 그 여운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늦은 밤 귀가길의 한 장면이 누군가의 작지만 깊은 사랑으로 밝혀진 순간 모든 이들은 다시 한번 가족과 사랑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다. 특히 박지현의 아티스트적 업적과 화려한 무대 뒤에 감춰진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이번 사건이 미디어와 대중의 관심 속에서 어떻게 재조명되는지에 따라 앞으로도 연예계에서의 개인 안전과 가족 간의 유대가 더욱 강조될 것으로 보인다. 밤거리를 걷던 그늘진 모습 뒤로 감춰진 따뜻한 관심과 정은 오늘날의 바쁜 사회 속에서도 소중한 가치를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관객들은 단순히 멋진 무대를 넘어 그 속에 숨은 한 사람의 이야기와 진심 어린 가족애를 느끼며 그의 음악을 다시 한번 사랑하게 되었다. 한 기자는 연예계에서의 인간적인 면모는 단순한 이미지 이상이다. 그들의 삶 속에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사랑과 고뇌, 그리고 가족 간의 따뜻한 관심이 녹아있다며 이 사건은 오히려 팬들로 하여금 그들을 더욱 가까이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했다. 지난 밤의 사건 이후 박지현과 그의 가족은 잠시 동안 언론의 과도한 관심과 소문 속에서 벗어나 조용히 일상을 되찾기 시작했다.
팬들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그의 건강과 안전을 기원하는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었으며, 가까운 지인들은 오늘 밤 가족의 마음이 오히려 더 단단해진 모습을 보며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내비쳤다. 여러 방송과 인터뷰에서는 사람은 바쁘고 지칠 때일수록 가족의 존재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그리고 그런 가족의 사랑이 자신의 인생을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새삼 느끼게 된다고 말하며 한층 더 인간적인 연예인의 모습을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 수없이 빛나는 박지현은 그 순간만큼은 누구보다 평범한 인간으로 돌아섰고, 그의 뒤를 몰래 따라가던 친누나의 따뜻한 마음과 섬세한 배려는 오히려 우리 모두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다. 가족 간의 진솔한 소통과 관심은 대중들에게 그가 단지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우리와 같은 감정을 나누는 한 인간임을 새삼 각인시켰다. 여러 팬카페와 커뮤니티에서는 세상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강력한 것은 바로 서로를 위한 작지만 따뜻한 관심이라는 사실을 이번 사건으로 다시 확인하게 되었다며, 연예인도 우리와 같이 가족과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간다는 점이 그들을 더욱 인간적으로 만든다고 평했다. 한동안 긴장된 상황 속에서 드러난 이번 해프닝은 결국 한 가족의 무한한 애정과 서로를 향한 깊은 마음을 전달하는 따뜻한 이야기로 이어졌다. 박지현은 이후 자신의 스케줄 중 짧은 휴식 시간마다 가족과의 전화통화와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속사 모두에게 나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늘 주변에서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고 전하는 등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사랑에 보답할 준비를 하고 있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 잊혀지지 않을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고단한 삶의 한가운데서도 우리 모두는 소중한 인연과 따뜻한 관심을 잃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 박지현의 사례는 연예인이라는 화려한 직업 뒤에 숨은 진솔한 인간애와 때로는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팬들은 오늘 밤의 사건을 계기로 우리도 주변 사람들을 한층 더 아끼고 돌봐야겠다 이는 다짐을 하게 되었으며, 사회 전반에 퍼져나가는 감동의 물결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지금까지 밝혀진 사건의 전말과 그 이면에 숨은 이야기들은 연예계의 화려한 겉모습 이면에 있는 진심 어린 인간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게 만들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난 그 따뜻한 관심과 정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교훈을 남기며 향후 연예인 안전관리에 대한 새로운 논의의 장을 열게 될 것으로 보인다. 지나치게 바쁜 스케줄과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때로는 잊혀지기 쉬운 인간적인 측면들이 이번 사건을 통해 재부각되었으며, 이는 앞으로 더욱 발전된 보안 및 안전체계와 함께 아티스트들이 보다 안정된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밤하늘 아래 어둠 속에서 조용히 펼쳐진 한 장면의 오해와 그 뒤에 숨겨진 따뜻한 가족애는 오늘의 세대뿐 아니라 미래의 연예계 문화에도 긍정적이고 인간적인 변화를 불러올 중요한 사례로 기록될 것이다. 박지현과 그의 가족, 그리고 이를 둘러싼 모든 이들의 진솔한 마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며 우리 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선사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어지는 가족 간의 사랑은 무대 위의 화려한 환호보다도 깊은 울림을 준다. 박지현은 이번 일을 통해 자신과 그의 가족이 공유하는 소중한 인연을 다시 한번 확인했으며 자신도 모르게 팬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이유를 스스로 깨닫게 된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그의 삶과 음악, 그리고 그를 둘러싼 따뜻한 이야기는 오랜 시간 동안 팬들과 대중에게 잊혀지지 않을 기억으로 남을 것이며 연예계 내에서 더욱더 인간적인 가치가 중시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많은 이들이 우리는 누구나 바쁘고 지칠 때 진정한 사랑과 관심이 무엇인지를 잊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박지현을 비롯한 연예인들 역시 대중의 관심 속에서 항상 빛나는 별로 남아있지만 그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족과 친구, 그리고 진심 어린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오늘의 자리에 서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되새기게 되는 것이다. 이렇듯 한순간의 오해가 따뜻한 진실로 밝혀지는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인간관계의 깊은 의미를 일깨워주는 귀중한 사례로 남아있다. 사건 이후 박지현은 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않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오늘의 일을 계기로 더욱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팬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에 늘 감사드린다라는 소박한 다짐을 전했다. 이에 대해 한 관계자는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특성상 매일매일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히지만 가족 간의 깊은 믿음과 사랑이 그 모든 것을 이겨내게 한다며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오해가 아닌 그들의 삶 속에 자리 잡은 따뜻한 인간애의 한 단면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함께 높아졌다. 각종 팬미팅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형이 안전하게 집에 도착하길 바란다며 가족이 함께 있어야 더욱 강해질 수 있다는 메시지가 오갔으며 이는 단순한 연예인의 개인적 사안이 아닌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삶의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